안녕하세요. 로고스의 나정은변호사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판결은 공무원의 승진에 관한 어, 판결인데요. 약간 이제 좀 특이한 사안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행정청이나 어떤 어, 상대방을 이제 소송의 상대방에게 어, 뭐를 해달라, 예를 들면은 뭐 돈을 달라 뭐 이런 게 아니고 어떤 어떤 행위를 해달라라는 청구는 사실 어, 쉽게 인정되는 유형의 소송은 아닙니다. 어, 그런 행위 의무, 행위 자체를 어, 강제하는 것이 이제 쉽게 인정되지 않거든요. 이제 법적인 근거가 어, 있지 않은 이상은. 어, 그런데 이제 특히 행정청의 경우에 이제 재량이 부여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어떠한 뭐 재량 행위가 위법하다라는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들은 많지만 어떠한 그 뭐 처분을 해달라, 예를 들면 뭐 어떤 처분을 하지 않은 것이 위법하다, 이런 이제 소송들은 이제 이렇게 쉽게 인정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이제 그러한 처분을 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어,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 아니면 법적 근거에 따라 이제 인정될 수 있는 경우에는 그 같은 소송이 이제 인용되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판결도 이제 그런 사안인데요. 어, 지방공무원법에 이제, 어, 이 승진, 공무원의 승진 임용은 임용권자가 전공 분야, 경력, 실적, 능력, 뭐 인품 적성을 고려해서 하되 임, 인사위원회의 사전 심의를 거쳐야 된다. 그래서 이런 심의를 거쳐서 승진 대상자로 결정이 되고 그 임용권자가 그 사실을 대내외에 공표까지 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이제 그 승진 임용에 관한 법률상, 법률상의 이익을 가진 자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사건에서 대법원의 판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내적으로 승진 대상자로 공표까지 된 사람에 대해서 어떠한 승진을 하는 처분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전혀 하지 않았어요. 이 공무원이 소청심사 청구를 통해서 승진 임용 신청을 했는데, 그러면 승진 임용을 인용하는 처분을 하거나 아니면 이것을 기각해서 승진하지 시켜주지 않겠다라는 그런 소극적 처분이라도 해야 하는 법률상의 응답할 의무, 예, 응답하라, 예, 이런 응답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 이 행정청의 경우에는 이것을 인용해서 승진 처분을 하지도 않고 또는 이 승진 임용 신청에 대해서 각하를 하거나 기각을 해서 이것을, 어, 해주지 않겠다, 이런 소극적 처분을 하지도 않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안에서는 어, 이런 부작위에 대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부작위에 대해서 보통은 위법하다는 확인이 잘 되지 않, 어, 판결이 잘 나지 않지만 이 사건에서는 자기 의무가 있다. 그런데도 그런 아무런 적극적 처, 소극적 처분을 하지 않고 있다면 그 부작위가 그 자체로 위법하다. 그러니까 사실은 결론은 꼭 승진을 해줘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이 판결 자체는. 그래서 일단 부작위가 위법하기 때문에 행정청이 어, 승진 임용 신청에 대해서 거부를 한다던가 뭔가 이런 소극적인 처분이라도 하면 일단은 자기 의무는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승진 임용 대상자로 어, 대외적인 공표까지 된 사람이라면 추후에 그 승진 임용을 이제 거, 신청을 거부한 것에 대해서 다시 다퉈볼 여지는 또 생기겠죠. 근데 어쨌든 그것은 그 후의 문제이고, 일단 이 단계에서는 신청에 대해서, 승진 임용 신청에 대해서 아무런 처분을 하지 않고 있는 부작위 자체가 위법하다라고 법원에서 판단을 했던 사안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사안에서 약간 이제 이 판, 판결은 사실 사건 유형 자체가 좀 특이한 사안이고, 이렇게 행정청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경우들은 사실 흔한 경우는 아니죠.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부작위는 그 자체로 위법하다라고 대법원에서 판단을 받은 사안입니다. 네, 오늘은 약간 특이한 사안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